안녕하세요. 오늘은 공경이라는 성품에 대해서 좀 깊이 들여다볼까 합니다. 저희가 받은 자료가 잠언 이십이 장 이 절을 중심으로 하고 있는데요. 이걸 통해서 우리가 왜 무심결에 사람을 재산이나 지위로 판단하게 되는지, 어, 그리고 어떻게 그 시각을 바꿀 수 있을지 한번 같이 탐구해 보시죠.
네, 맞아요. 목표는 아주 명확한 것 같아요. 뭐랄까, 세상의 기준을 넘어서 모든 사람을 동등하게 존중하는 눈을 갖는 거죠.
그렇죠. 이게 그냥 착하게 살자 뭐 이런 다짐과는 좀 차원이 다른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훨씬 근본적인 얘기죠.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핵심 구절이 가난한 자와 부한 자가 함께 살거니와 그 모두를 지으신 이는 여호와시니라 인데요. 이 구절이 어, 그냥 보면 당연한 말 같기도 한데 곱씹어 보면 굉장히 급진적인 선언 같아요.
바로 그 점이 핵심이에요. 부유함이 우월함의 증거가 아니고 또 가난함이 열등함의 낙인이 될 수 없다. 이걸 선언하는 거거든요.
아,
왜냐하면 우리 모두, 정말 모두가 같은 창조주에게서 온 그분의 형상을 지닌 존재라는 그 근본적인 가치를 공유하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사람의 가치를 소유로 판단하는 세상의 모든 저울을 그냥 뒤엎어 버리는 말이네요.
맞습니다. 폭탄 선언 같은 거죠.
와, 잠깐만요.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말이 그냥 종교적인 수식어가 아니라 세상의 기준 자체를 무너뜨리는 개념이라는 거잖아요. 생각보다 훨씬 더 강력한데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이 관점이 없을 때 나타나는 게 바로 자료에서 말하는 경시입니다.
경시요?
네, 사실 우리 모두 경험하잖아요. 식당에서 주문받는 분에게는 무심코 말을 좀 편하게 하다가도 소위 있어 보이는 사람 앞에선 갑자기 막 공손해지는 순간들이요.
아, 정말 찔리네요.
그 미묘한 태도의 변화가 바로 우리 안에 세속적인 안목이 작동하는 증거라는 거죠.
자료에서 이 부분을 설명하는 비유가 또 있었어요. 부와 가난은 그저 일시적인 옷과 같다고요.
네, 그 비유가 정말 인상 깊었어요. 사람의 진짜 가치는 그가 입은 옷이 아니라 그 옷 안에 있는 존재 자체에 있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저도 이 구절 읽으면서 반성을 많이 했어요. 저 역시 무의식 중에 사람의 옷을 보고 그를 판단했던 순간들이 분명히 있었거든요.
알겠습니다. 원칙은 알겠는데 현실에선 이게 참 어렵잖아요. 왜 우리는 이렇게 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하는 게 거의 본능적일까요?
그 부분에 대해서 자료가 아주 흥미로운 분석을 하더라고요. 일종의 삼 단계 역사로 설명을 하던데요.
아, 창조, 타락, 구속 맞죠?
네, 맞아요. 처음 창조의 상태에서는 완전한 평등이 있었어요. 가치는 소유가 아니라 창조주와의 연결, 거기에 있었죠. 하지만 타락으로 인해서 이 질서가 완전히 왜곡되면서 재산이 우월함과 열등함의 잣대가 되어버린 거예요.
야고보서에서도 옷차림으로 사람 차별하는 걸 아주 강하게 경고하잖아요.
그렇죠. 그건 창조 질서를 모독하는 악한 생각이라고까지 하죠.
그럼 마지막 단계인 구속은 이 왜곡된 질서를 어떻게 바로잡나요?
여기서 이제 예수님의 예시가 등장합니다.
정말 극적인 대비인데요. 한 명은 모두가 손가락질하던 부자 세리장 삭개오, 다른 한 명은 전 재산이 동전 두 닢뿐이던 가난한 과부였어요.
사회적 지위로는 정말 하늘과 땅 차이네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 둘을 똑같이, 정말 똑같이 귀하게 여기셨다는 거죠. 이 대비가 세상의 기준을 어떻게 뒤집는지를 아주 극명하게 보여주는 거예요.
그렇군요. 결국 이게 그냥 이론적인 개념을 넘어서 우리 삶의 구체적인 변화를 요구하는 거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자료가 아주 구체적인 실천을 제안해요. 예를 들어서 건물 미화원 분들을 마주칠 때 진심으로 눈을 맞추고 인사하는 것.
아, 작은 행동이네요.
네. 혹은 경제적 형편이 다른 친구랑 대화할 때 뭐랄까 소유에 대한 이야기는 잠시 접어두고 그 사람 자체에 집중하는 것처럼요. 그런 작은 태도의 변화가 내 안의 세속적인 저울을 깨트리는 시작이 될 수 있다는 거죠.
네. 오늘 나눈 모든 내용을 종합하는 마음으로 자료에 담긴 기도문을 함께 나누면서 오늘 탐구를 마무리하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부유한 자와 가난한 자를 모두 동일한 손길로 지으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세상의 잣대인 재산과 소유로 사람을 판단하고 경시했던 모든 교만을 회개합니다. 저희가 돈과 지위를 기준으로 사람을 우대하거나 무시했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의 능력으로 저희의 마음을 정화시켜 주시사 모든 사람 안에 깃든 창조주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옵소서. 부유하신 분이나 저희를 위해 가난하게 되신 예수님의 성품을 본받아 소유의 많고 적음에 상관없이 모든 일을 정중하게 공경하게 하옵소서. 저희의 소망을 정함이 없는 재물이 아닌 하나님께 두게 하시고 모든 이웃을 하나님 앞에 평등한 동반자로 존중함으로써 세상에 그리스도의 평등과 사랑의 성품을 온전히 드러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